어, 네, 반갑습니다. 오늘 나의 원불교 법문 강연을 맡게 된 청년 사단의 안도영입니다. 네, 나이는 스물세 살이고 고향은 대전입니다. 현재 동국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사 학년 복학을 앞두고 있고요. 이제 안암교당 국제마음공부 여학생 학사에 살고 있고, 그 다음에 교당에서는 영상미디어부 수석차장과 청년 사단의 중앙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 강연은 이번 제 첫 원불교 법문 강연인데 대종경 인과품의 법문을 선택했습니다. 바로 오늘 법어합독 시간에서도 읽었던 바로 인과품 육 장인데요. 이제 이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천지의 일기도 어느 때에는 명랑하고 어느 때에는 음울한 것과 같이 사람의 정신기운도 어느 때에는 상쾌하고 어느 때에는 침울하며 주위의 경계도 어느 때에는 순하고 어느 때에는 거슬리나니 이것도 또한 인과의 이치에 따른 자연의 변화라. 이 이치를 아는 사람은 그 변화를 겪을 때 수양의 마음이 여여하여 천지와 같이 심상하나 이 이치를 모르는 사람은 그 변화의 마음까지 따라 흔들려서 기쁘고 슬픈 데와 괴롭고 즐거운 데에 매양 중도를 잡지 못함으로 고해가 한이 없나니라. 여기서 경계는 인과 이치에 따라서 일상생활 속에서 부딪히게 되는 모든 일들을 뜻하는데요. 생로병사, 그리고 희로애락, 빈부귀천, 춘하추동 등 인간 생활에서 맞게 되는 모든 일과 환경이 모든 경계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해, 고해는 고뇌가 많은 인간 세상을 뜻하는데요. 이 세상의 괴로움과 근심이 많아 그치지 아니함을 이제 바다에 비유한 말입니다. 이제 여기서 수양의 마음이 여여하여에서 이 여여하다는 변함이 없다. 그리고 좋다 싫다 등의 분별이 없는 상태로 대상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이제 흔들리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중도는 두 극단을 떠나 한편에 치우치지 않는 것으로 외부적으로는 정에 얽힌 이제 친소관계, 그거를 벗어나고 내면적으로는 감정의 동요나 집착이 없는 데서 나오는 공정한 표준이나 판단을 뜻합니다. 이제 본문 해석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날씨는 맑은 날씨일 때도 있고 흐리거나 비가 올 때도 있습니다. 사람의 기분도 즐겁고 들뜰 때도 있는 반면 어느 때는 슬프거나 처질 때도 있습니다. 주위의 경계도 어느 때에는 자기 뜻대로 잘 풀리는 순경일 때도 있고 어느 때에는 자신을 힘들게 만들고 어려움을 주는 역경일 때도 있습니다. 즐거울 때와 순경이 오는 것은 보통 좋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침울한 때와 역경이 오는 것이 잘못, 잘못되고 비정상적인 것은 아닙니다. 이 인과품 육 장에서는 순경과 역경을 오가는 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이며 이 변화가 일어난 이유가 인과의 이치라고 하고 있습니다.
원인과 결과인 인과 이치에 따른 변화라는 것은 이제 각자 지은 바에 따라 역경의 인을 심으면 역경으로, 순경의 인을 심으면 순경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버스를 타러 가는 것도 이제 버스 시간을 미리 확인을 해서 더 일찍 나가거나 그래서 버스를 잘 잡아서 타서 약속 시간 늦지 않게 도착하면은 그것은 순경의 인을 심어서 순경이 나타나는 것이고, 만약에 버스 시간을 확인하지 않고 그냥 여유를 부리다가 또 예기치 못하는 그런 사건들로 인해서 늦게 되거나 그런 식으로 버스를 놓치면은 역경의 인을 심음, 심어서 그것이 역경으로 나타나는 것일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살아가는 동안 계속 인과의 씨앗을 뿌립니다. 마음부터 시작해서 이제 사소한 행동, 그리고 누군가와의 상호작용 등 하나하나가 모두 미래에서 마주하게 될 이런 일들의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인과의 이치에 따라 사람들은 여러 경계들을 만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이런 경계들은 즐겁게 만드는 그런 경계도 있을 테고 이렇게 괴롭게 만드는 경, 경계도 있을 텐데요. 결국 이것이 결국 자기가 지은 바에 따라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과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이러한 변화, 그 경계를 겪을 때 자기가 지어서 받는 줄 알고 덤덤히 이제 이거 그것을 받아들이고 이제 수양의 힘으로 온전한 마음을 챙깁니다. 그 후 시비를 잘 분석하여 밖으로는 온근친소 그리고 희노애락에 끌리지 아니하고 안으로는 이제 감정의 동요나 집착이 없는 중도를 잡아서 이제 순역 경계에서 고해에 빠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만일 인과를 모른다면 경계를 당했을 때 자기가 지어서 받는 줄 모르고 원망심부터 내기 쉽습니다. 저도 이제 아남교당을 오기 전에 인과의 이치는커녕 이제 원불교 법에 대해서도 이제 잘 모를 시절에는 이제 우연찮게 저에게 일이 더 많이 주어지고 하는 그런 경계를 당했을 때 그저 이 상황을 내게 준 대상에 대한 원망심부터 내거나 아니면 현실을 부정하는 등 그런 감정을 내세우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은 바대로 받는 이 인과의 이치를 배운 현재는 그런 경계를 당하면은 일단 아, 인과, 인과, 인과 하면서 그렇게 좀 멈추게 된 거, 멈추게 되고 그렇게 마음을 챙길 수 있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거기에 무슨 원인이 있겠지 하면서 그렇게 그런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생각이 그렇게 뻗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과다 하면서 자기가 지은 바를 인정하기 때문에 마음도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이제 또한 경계를 당할 때 이렇게 감정에 빠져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왜 그렇게 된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감정에서 좀 벗어나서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즐겁거나 괴로운 경계를 당할 때면 마음도 따라가서 그저 마냥 좋아하거나 괴로워하기만 했는데 이제 인과를 좀 배운 지금은 이 경계를 당하고 있는 결과에는 내가 무엇을 지었는지에 대한 원인이 있다는 이런 인과의 이치를 좀 배우고 나니까 그 상황과 감정에 빠져 있을 그런 시간이 좀 더 줄어들고 왜 흔들리고 있는지 마음의 요란함이 찾아오게 된 이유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역경이나 괴로운 때가 오는 것은 좋지 않은 것이란 생각에 좀 죄악시 여기고 좀 죄책감이 들 때도 있었는데 이 법문을 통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누그러졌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즐겁고 기쁜 경계들이나 순경일 때에도 그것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그때도 중도를 잡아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직 경계들을 만나도 이제 고해로부터 아직 자유롭지는 않기에 앞으로도 계속 중도를 잡아나가기 위해서 이런 법문에서 나온 것처럼 수양의 힘을 기르고 이제 십이의 연구를 통해서 이제 중도를 잡아가는 연습을 더욱더 정진해 나가야겠습니다. 이번 강연 덕분에 제가 감명 깊게 읽었던 법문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하고 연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소중한 강연 기회 주신 강혜주 부회장님과 지도해 주시는 교무님들 그리고 강연 들어주신 도반님들께 모두 감사드립니다.